네. 안녕하세요. 행복청과 유튜브예요. 우리 나랑 같이 일하는 우리 언니는 맨날 맨날 내가 해준 반찬이 입에서 살살살 녹고 너무 맛있어서 환장하겠대요. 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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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환장, 환장, 환장하겠대요. 밥을 진짜 너무너무 많이 먹고 내가 오늘 김치를 이렇게 또 맛있게 담았는데요. 이거 보세요. 이렇게 맛이 담기고 요렇게 맛있게 담았어요. 요렇게 맛있게 담았어요.
야, 이번에 들어온 감자 맛있다.
어우, 감자가 또 맛있다나 어쩌나 저쩌다나 씨부리면서 우리 언니는 너무 맛있대요.
빨리 와.
너무 맛있어서 이 염장을 또 닮아가냐. 에라 이 팔푸나. 여러 가지 다 자빠졌네. 여러 가지 별 여러 가지 다 에라 이 팔푸나. 감사합니다. 우리 언니는 먹는 것밖에 몰라요.
빨리 와. 밥이 너무 맛있다.
저렇게 만날 퍼먹어요.